자, 선생님이 녹음하면서 여러분이 수정한 거를, 그린 거를 좀 수정을 해줄까 해요. 먼저 현지가 그린 건데, 현지가 지금 스케치를 보면은 굉장히 잘했어. 근데 선생님이 가로, 세로를 이렇게 바꿔보라고 했지. 가로, 세로를 먼저 바꿔봤을 때, 먼저 여기 부분, 이 눈이 들어가는 곳이 있다고 했잖아. 눈뼈가 좀 들어가고 광대가 약간 나오고, 그렇게 봤을 때 이 눈이 지금 너무 들어가 있죠. 아래로 내려가 있죠. 이 눈이랑 눈썹 그리고 코 위치를 좀 전체적으로 위로 올려줄 필요가 있어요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눈썹을 좀 올려줘야겠지. 그러면 따라서 눈도 올라갈 거고. 그리고 지금 턱이 잘 됐는데 이게 소년을 표시한 거라면 좀 더 이게 둥글어야 돼. 바깥으로. 그리고 귀가 조금 더 크면 좋겠어요. 이 귀 높이가 눈썹 끝에서 일직선상으로 이어진 게 귀 높이라고 그때 알려줬었죠. 그리고 귀는 라인이 이렇게 귓바퀴 따라서 하나 있고, 그리고 여기 튀어나온 거 하나가, 이러면 좀 더 귀 표현이 자연스럽고, 한 개 더 그려주면은 좀 더 세밀하게 표현이 되는 거야. 그리고 사람 머리가 여기 뼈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머리가 너무 여기까지밖에 안 나와있지. 그럼 얘는 실제로 보면 굉장히 머리숱이 없는 거야. 그래서 머리숱이 많으려면은 이 머리를 좀 더 앞으로, 좀 더 붕 뜨게 하면은 머리숱이 더 많아 보이는 것처럼 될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각도를 조정해주고, 선생님이 이렇게 빨리 하는 거는 너희 알겠지만 단축키를 써서 그래. 단축키는 너네가 아직 손에 안 익어서 잘 모를 텐데, 이렇게 정수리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 하나 넣어주면 되는데, 머리 잘했어. 왜냐면은 선생님이 머리카락 그리는 걸 아직 안 알려줬는데 지금 너가 알고 있는 수준으로 다시 한 거잖아. 이렇게 정리해주고, 자, 다시 반대쪽으로 보면은, 그리고 뒤통수가 선생님이 그때 좀 생각보다 뒤통수가 더 크다 그랬죠. 그래서 지금 뒤통수가 너무 작거든? 그래서 이 머리를 이렇게 좀 옮겨줘도 돼.
각 각도를 좀 다시 꺾어주고. 음. 그리고 보니까 여기 눈이, 얘는 눈동자가 여기보다 더 크면 안 되거든? 왜냐면 이 몸의 가운데 선이 가상으로 있다고 했을 때 이 가상의 선 왼쪽으로는 몸이 더 커 보이고 이쪽으로는 더 작아 보여야 되거든, 원근법으로. 그래서 코와 눈 사이를 정해서 좀 더 작게, 눈을 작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이걸 보면은 시선이 좀 약간 이렇게 아래로 보는 것 같아. 그 이유는 뭐냐면은 눈동자의 동그라미가 윗부분이 동그라미로 이렇게 드러나 있기 때문이에요. 윗부분이 동그라면은 <clears throat> 좀 더 아래를 보는 효과가 있거든. 그리고 여기 하얀색 부분은 하이라이트라고 해서 빛을 받는 부분이에요. 어, 그리고 여기 입 부분은, 입 모양은 지금 약간 열어놨는데 이거를 끝까지 닫아주면 좋겠고, 이 위치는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 살짝만 조정했어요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고친 거랑 저 현지가 그렸던 거랑 비교를 해보면 이거에서 이렇게 바꿨어. 이거에서 이렇게. 음. 선생님이 따로 그린 걸 파일 안 줄 테니까 동영상만 보고서 다시 한번 현지가 현지 스타일로 고쳐보세요. 이건 선생님이 한 거는 예시일 뿐이니까 고치면 되겠습니다.